이야기는 1986년에 캘리포니아에서 시작됐단다. 야, 도시 전체가 반정된 건가? 크리스 형! 이라고 무전기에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? 아, 저 머리 바로 위에 전화기가 있습니다. 시지직 뭐뭐뭐라고 일어나 빨리! 케빈이 말하고 있습니다. 크리스 얼굴 보소. 무슨 일이야 케빈? 어디서 뭘 하고 있었던 거야? 말해줘도 못 믿을 거야 형. 엄청난 일이거든. 그만해. 아침 식사까지 안 돌아오면 엄마 화내실 거야. 아, 가족이구나. 아, 옆 침대가 비어있구나. 형, 갱단을 모아서 나무집으로 와. 보면 정말 놀랄만한 게 있다고. 갱단? 또 이상한 장난치는 거면 각오하라고 꼬맹이. 이번엔 심각해. 정말이야. 그리고 꼬맹이라고 좀 부르지 마. 나 이제 거의 10살인데 꼬맹이네. 씨. 그래 그래. 내가 매튜, 빅조랑 찰리를 데리고 갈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. 서둘러. 이거 아마도 썩기 시작한 것 같아. 냄새가 정말 끔찍하다고. 뭐라고? 통신 끝. 왜 얘는 항상 문제에 휘말리는 거야? 여름 신고식 한번 험하네. 자, 일어났고요. 네, 옷을 <laughs> 입었습니다. 침대맡에 있는 옷을. 자, 어머니랑 한번 대화해볼게요. 어머니 이름이 니콜이군요. 좋은 아침, 아들. 동생이 또 창문 너머서 도망친 것 같구나. 말썽 피우려고 말이야. 참 막장이라니까. 그레이던? 걱정 마세요, 엄마. 안전히 데려올게요. 언젠가 너희들 때문에 내가 알아 죽을 것 같아. 어쨌든 너희 아빠가 뜰에서 아침 내내 기다리고 있단다. 들떠 보이던데 뭔가 선물이라도 줄 게 있나? 뜰에도 기다리고 있다고? 그러면은 잠을 깨우지 말이야. 저한테요? 우와, 한번 보러 가야지. 잠을 깨우지.
여긴 우리 집 늙은 개 스파키의 집이야. 학교에서 돌아오면 공을 가능한 높이 던져서 스파키가 우리 머리 위로 뛸 수 있나 보곤 했는데. 아, 그레이던. 정말 멋졌지. 케빈은 어딜 가나 스파키를 데리고 다녔어. 합이 참 잘 맞았는데. 그런데 어느 날 스파키가 사라져버렸어. 그리고 사람들이 시체를 찾아냈지. 어떤 멍청이가 차로 치여버린 거야. 와, 우리 누나 친구가 옛날에 그 개 한 마리 키우다가 걔가 산책하러 갈 때 너무 들떠가지고 갑자기 뛰쳐나갔다가 바로 골목길에 오는 차에 들이박았대요. 눈앞에서. 네. 조심해야 되겠죠, 진짜. 그래서 저는 그 말이 항상 생각나가지고 항상 산책시킬 때 조심합니다. 어? 뭐야? 대답하네? 아들, 우리 모두 스파키를 좋아했지만 산 사람은 살아야지. 크리스마스에 새 개를 사줄게. 동생이 좋아할 거야. 아빠, 케빈은 다른 개가 필요한 게 아니라 스파키를 원한다고요. 아빠는 기적을 부릴 수 없어요, 아들. 알아요. 그렇겠죠. 자, 그래서 오! 생각보다 눈이 굉장히 땡글하시네. 우리 아들 여기 있네. 그래, 방학 기다리고 있었니? <laughs> 야, 진짜 그 아빠의 그 아들이다. 네, 아빠, 애들이랑 모여서 케빈을 만나려고요. 케빈을? 그 애가 또 몰래 나간 거니? 나가서, 아, 나가는 거 못 봤는데. 스파키가 죽은 이후로 온통 말썽만 피운다니까. 하여튼 오늘은 뭐 할 거니? 한글화 번역이 정말 잘 돼 있어요. 이런 게임 진짜 오랜만이야. 그게 그냥 맨날 놀던 대로 놀려고요. 헤헤. 평소처럼 야구나 좀 하다가 뭐 필요한 거라도 있으세요, 아빠? 맞죠? 괜찮지 않습니까? 네. 도트라고 하길래 도트면 일단 해봐야지 싶어서 딱 보니까 사진도 괜찮더라고. 알겠지만 크리스, 내가 네 나이 때 할아버지께서 전쟁을 나가기 직전에 이 야구 방망이를 만들어주고 가셨단다. 가보라는 건 보통 좀 특별한 거지만 아빠는 이 방망이가 가보지. 어렸을 때 홈런 몇 개 날리면서 역사를 세우기도 했고 이제 이걸 니게 주마. 아, 그러면 그 누구냐? 케빈을 때리라고?
뭐야. 본명은 크리스 윌리엄스. 크리스 윌리엄스의 설명을 한번 읽어볼게요. 이 친구는 민첩하고 빠르며 그 누구보다 용감합니다. 자신의 야구방망이와 등반 기술만 사용한다면 어떠한 도전도 두렵지 않습니다. 아, 오군요. 오. 와, 멋진 선물이에요. 고마워요, 아빠. 몇 가지 기술을 좀 알려주마. 학교에서 아빠는 반 최고의 타자였거든. 타자석으로 가봐. 거기서 방망이를 좀 알려주마. 방망이는 맞으면서 해야 잘 배우는데. 자, 야, 뭐야. 제대 때린다면 미음. 발사체를 넉백시킬 수 있습니다. L2를 누르는 것으로 캐릭터를 고정시키고 발사체를 더 정확하게 넉백시킬 수 있습니다. 미음. 미음이 공격이구나. L2를 누르면은 이 자식아! 아, L2를 쭉 눌러야 되군요. 뭐야, 벌써 끝입니까? 나보다 더 잘하는데? 잘했다, 아들! 윌리엄가의 유전자를 그대로 물려받았구나. 이제 가서 여름을 즐기렴. 아, 네 동생 챙기는 거 잊지 말고 부닥이니 케빈이 말썽에 휘말리지 않도록 좀 신경 써주렴. 네, 아빠. 아, 집으로 돌아가면 되는구나. 어머니가 무서워. 아버지는 귀여웠는데 어머니는 무서워. 벌써 나가는 거니? 기다리렴. 왜요, 엄마? 동생을 못 찾겠구나. 또 몰래 나간 것 같아. 그런 것 같네요. 동생이 어디 갔을지 짐작되는 곳이라도 있니? 네, 나무집에 있어요. 친구들 데리고 만나러 가려고요. 엄마가 너희 숲에서 노는 거 안 좋아하는 거 알잖니? 아, 아무것도 아니다. 그냥 동생이 더 말썽 피우기 전에 찾아서 돌아오너라. 걱정 마세요. 불쌍한 동물들한테 돌이나 던지거나 어디 거지 같은 곳에서 불쏘시개 가지고 끄적이고 있겠죠 뭐. 어디 거지 같은 곳에서? 엄마 앞에서 이런 말 되는 거야? 말 좀 이쁘게 해, 아들. 방학 내내 집에 있고 싶어서 그러는 건 아니겠지? 아버지는 좀 프리한데 어머니가 아버지가 풀어주는 성격이고 어머니가 잡는 성격이구나. 아니죠. 알겠어요. 가볼게요. 나중에 뵈어요. 그래, 그래도 조심하렴. 그리고 지름길로 갈 생각은 하지도 말거라. 그 늙은 운전자는 기분 나빠. 마약하는 게 분명하다니까. 알겠어요, 엄마. 가볼게요. 이따 뵈어요. 아, 서로 웃으면서 말하는 건 좋은데 좀 무섭지 않습니까? 오, 매튜? 아, 안 돼! 도와줘! 매튜, 뭐하고 있는 거야? 크리스, 마침 잘 왔어. 에너지 한계치가 손상되어서 감마선 방사를 멈출 수가 없어. 이웃집이 부서지기 전에 세 개의 발전기를 부셔줘. 알겠어! 마지막은 멋있게! 멋있게! 웃지마, 임마. <laughs> 큰일 날 뻔했구만. 휴, 큰일 날 뻔했네. 조금만 늦었으면 이웃집들이 바삭하게 구워졌을 거야. 잠깐, 이 새 장비 니 거야? 감마 부스터야. 내가 작업하고 있는 부품이지. 그런데 마지막 감마발을 사용해버렸어. 적어도 레이저 총은 건졌지만. 멋진데? 나무집에 지금 바로 가는데 도움되겠어? 매튜, 케빈이 또 뭔가 조사하고 있나봐. 이번엔 중요한 거라네. 좋아. 내 레이저 총을 시험해보기 좋겠어. 좋았어. 그럼 같이 가보자. 야, 뭐야? 몸속에 들어온 거야? 뭔가 이상하지 않았나? 이상했어. 매튜 바우어. 꼬마 천재입니다. 그의 레이저건과 제트팩, 그리고 그 명석한 눈에는 그를 그룹에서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괴짜로 보이게 합니다. L1키를 눌러서 캐릭터를 언제든 교체할 수 있습니다. 아하. 아하. 아, 여기가 매튜의 집입니까? 야! 매튜의 부모님인가봐요. 조슈아. 매튜, 그런 멍청한 장난감이나 만들지 말고 좀 실용적인 걸 만들어봐라. 만드는 게 죄다 바우어 가문에 먹칠할 것들 뿐이냐? 매튜는 진짜 나중에 그 뭐냐? 군사업체에 진짜 스카웃 되겠다. 그치만 아빠, 감마선이... 감마선? 만화나 읽으면 지능 떨어져. 네 나이 때 난 인터넷을 누비고 다녔다고. 아, 그때도 인터넷, 아, 있었지. 헤더씨. 너무 애 나 몰아세우지 너무 애 몰아세우지 말아요. 조슈아. 샘물하게 새로운 분야를 발견하고 이바지할 아이를 그렇게 대하다니요.
아, 조슈아가 아니라 헤더 씨는 과학자인가봐요. 생화학자. 헤더, 그래도 애를 오도하면 안 되지. 매튜는 로봇공학을 공부해야 해. 그게 미래라고. 걱정 마세요, 엄마. 언젠간 두 분 모두 자랑할 만한 것을 만들어낼게요. 벌써 만들었어요. 벌써 미합중국을 최강으로 만들 무기를 만들었습니다. 물론 그래야지. 밖에서 오늘 하루 재밌게 놀거라. 대기가 아주 좋구나. 애 막지 생각하지 마라, 헤더. 그러면 애가 뭣도 안 된다고. 오! 오, 뭐야! <laughs> 야, 뭐야, 이거. 야, 신발이. 야, 권의현님 안녕하세요. 아니, 내 때는 힐리스 타고 다녔거든? 내가 얘들 나이 때는 그 힐리스라고 신발에 바퀴 하나 달아놓은 거 있어요. 그거 타고 다니는데 얘네들은 무슨 이런 거 타고 다니네? 대박이네. 크리스는 특정 지역을 올라갈 수 있습니다. O를 눌러 저 오를 수 있는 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눌러 점프하세요. 뭐 게임이요? 아니면 힐리스요? 크리스로, 아, 이렇게 바꾸는구나. 오, 깜짝이야. 크리스는 오를 수 있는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도약할 수 있습니다. 아, 오케이. 귀여워. 이 게임 재밌습니다. 게임 오랜만에 하는 이런 장르여서 좋아요. 거리가 부족할 것 같나요? 매튜에겐 아무 일도 아닙니다. X키를 눌러 공중부양할 수 있습니다. 이미 알고 있지. 야, 매튜. 와, 매튜가 짱이네, 그냥. 자, 실수하면은 죽는 거야.
근데 이렇게 날면서도 중심을 유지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. 누구세요? 운둔자. 오늘 날씨 멋지지 않니? 기분도 따라 좋구나. 아, 그 어머니가 말했던 마약하는 사람일 것 같다고. 이분이구나. 오케이. 천재야, 천재. 오! 나 그냥 쏴봤는데? 오! 오! 야, 뭐야, 어려워! 나이스! 와, 야, 어려워. 한 대 맞았어. 생각보다 어렵네. 자. 고준압이라네. 매튜라면 방법을 할 거야. 매튜, 도와줘! 이 전자 스위치들은 전류를 엄청 방출하면서 작동돼. 내 레이저총으로 한번 쏴봐야겠어. 겁나 간단한 거였어. 간다! 뿅! 아, 총도 레이저총이야, 레이저총. 레이저총이야. 와, 오늘 아침에 폭풍이 마을에 휩쓸었네. 경찰들도 일하는 거 봐. 그래, 완전 재앙이었다고. 크리스, 내가 얼마나 가까스로 광선을 충전했는데. 광선을 충전했는데. 넌 나중에 가면 혼자서 프랭켄슈타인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. 좋아, 빅조를 찾으러 가보자. 메인 광장을 지나서 도시 외곽에 있는 집이 있을 거야.